안녕하세요. 이상한 동굴티비입니다. 오늘은 이 레고로 어, 튀어나왔다. 레고로 공룡을 만들어 볼 겁니다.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! 먼저 이 열 칸짜리 레고 도형을 이거 네모 이, 이 레고랑 요렇게 합체해줍니다. 색깔은 상관없어요. 다음 이 도형, 이 레고를 좀 이렇게 끼워줍니다. 다음 꼬리를 만들 건데요. 이 도형을 집에 있다면 만들어주세요. 이 도형을 이쪽에 이렇게 꽂고, 이 도형을 이쪽에 이렇게 꽂고, 다음 이 도형을 이 도형과 그 합쳐서 이렇게 꽂아주세요. 그 다음 네 개는 이 네모 모양 네 개는 이렇게 넣어주시고, 이렇게 네 개를 만들어 주세요. 이렇게 네 개를 만들어 주세요. 하나 만들었고, 아까 두 개째, 세 개째, 다음 네, 마지막으로 네 개째까지 이렇게 만들었고, 다음 이 약간 남겨둔 이 네 개 아예 블록들을 여기 아래에 이렇게 그냥 이렇게 껴주시고, 어, 잘못 그렸네. 요렇게 껴주시고, 예, 아까 화면에 보이는 이, 이 도형을 이렇게 끼워주세요. 반대쪽. 어? 머리가 부러졌다. 그 다음 이렇게 서있죠? 그 다음 이거 이 여섯 개짜리 도형을 쪽에 이렇게 요 도형과 변이 맞게 면, 어! 리로리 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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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빼빼 빼빼빼. 이걸 이렇게 끼워주시고, 다음 요거를 요거랑 같이 이렇게 끼워주시고, 다음 이쪽에 이렇게 끼워주시고, 마지막 이거를 이 틈에 끼워주시면 어? 계속 망 이렇게 끼워주시면 완성인데, 이렇게 계속 무너질 수가 있어요. 저처럼 또 무너졌어요. 두 겹으로 하면 훨씬 좋은데 저는 빨리 알려드리기 위해 한 겹으로 했어요. 한 겹으로 하면 튼튼하니까 아니 안 튼, 아, 몸통이 흘렁흘렁하니까 두 겹으로 하는 것을 추천해요. 그러면 그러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음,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.